탈출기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키고 내가 말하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게 하겠다. 너희는 그 앞에서 조심하고 그의 말을 들어라. 그가 너희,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않으리니 그를 거역하지 마라. 그는 내 이름을 지니고 있다. 너희가 그의 말을 잘 들어 내가 일러준 것을 모두 실행하면 나는 너희 원수들을 나의 원수로 삼고 너희의 적들을 나의 적으로 삼겠다. 나의 천사가 앞장서서 너희를 아모리족, 히타이트족, 프리즈족, 가나안족, 히위족, 여부스족이 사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나는 그들을 멸종시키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린이 하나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회개하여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이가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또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보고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부럽죠? 어.
날씨가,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이렇게 달라져요. 그죠? 누, 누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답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아무도 못해요. 그죠? 네. 아, 하루 만에 이렇게 날이, 날씨가 달라져. 어제는 소화데레사, 또 데레사, 구데레사, 어, 장, 어, 어, 우리 데레사 맞네. 다 소화데레사예요. 어, 어. 아, 이 희수, 어, 그것도 소화데레사고. 어, 네. 어, 그래요. 어제 축하 많이 받았는데. 어, 원래 축일은 건너가면 안 하는데 그 전에 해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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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고보 칠월 이십오일 야고보예요. 어, 같네, 똑같네. 어. 아, 나는 지금 시월 달인데 칠월 달 걸 지금 하자 하면 왜 안 오? 안 했나 그때? 어, 그런 거 자꾸 잊어먹으면 알츠하이머라고 치매 일기 돼, 그게. 어. 설마 뭐 내 좋아라고 했겠지. 뭐. 잊어먹은 건 아니겠지, 그죠? 라파엘 축일이 어제 아래잖아. 어. 천사, 대천사, 어. 라파엘, 가브리엘, 미카엘. 어. 그래. 어, 소화데레사는 시, 짧은 시 한 편이 있는데 들어봤어요? 아, 못 들어봤죠? 어. 아주 쉬워요. 어. 낮도 좋고 밤도 좋고 어. 죽든 살든 뭐, 무엇이 문제리요. 어. 그까지 이래 한번 생각해보면 낮도 좋고 밤도 좋고 죽든 살든 무엇이 문제리요. 이래만 만약에 마쳤다 그러면 아, 성인의 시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마지막에 한 줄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이래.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낮에도 기쁠라고 만족하려고 살고 밤에도 뭐 불 밝히고 하는 이유는 열심히 일하는 것도 뭔가 자신에게 만족을 가져오기 위해서, 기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뭐 죽으라고 일하는 것도 그렇고 죽든 또 살든 뭐 세상이 어떻게 가는 거는 별로 내하고 중요하지 않다. 나의 기쁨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뭐 딴 거는 별로 <laughs> 내한테 문제가 안 된다. 어, 성녀는 스물네 살에 돌아가셔요. 어, 그, 음, 뭐, 코 골고 주무시나, 야고보. 그래, 앞으로 자는 거는 뭐 괜찮은데, 또 소리 내면 안 된대. <laughs> 어, 그, 일찍 장한 깔멜에 들어가셔갖고, 어, 예, 스물네 살에 폐결핵이, 폐, 폐결핵으로 들어가시는데, 어, 제가 뭐 하느님께서 자기에게 가장 좋은 그런 소명을 주셨다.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다른 것보다는. 어, 그래서, 어, 이 사랑의 그 자리, 이걸 가지고 자기는 하느님께로 가는 가장 빠른 사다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사랑이 없는 하루는 그만큼 음, 소화데레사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 살든지 죽든지 뭐 낮이든지 밤이든지 자기에게는 오직 사랑만이 중요하다. 근데 우리가 뭐 사랑이 반미기존악하고 어, 뭐 잘 알고는 있으면서도 매일 순간순간을 사랑으로 살기는 참 어렵죠. 예, 우리 시월달 이 이제 묵주기도 성월이기도 하지만은 전교의 달이라고 해서 포교 사업, 전교 사업의 수호자로 우리 교회에서 두 분을 이야기해요. 두 사람. 그 중에 한 사람이 소화데레사예요. 리지회. 저도 리지회 이제 수녀님 생활하던 수도원에 가봤는데 뭐 보통 수도원하고 하나도 다를 바가 없죠. 깔, 높은 담 안에 대구 깔멜이나 뭐 상주 깔멜이나 고성 깔멜이나 다, 다 같은 저거예요. 그게 이제 어, 그 담 안에만 계시는 분이 포교 사업의 수도, 수호성인이에요. 좀 이상하죠.
또 한 분은 누굴까요? 또 한 분은? 다 너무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 프란치스코 사베리오. 야, 원장님. 야, 정말 신부님 질문에 울타리 생기고 처음으로 올바른 대답. 원장님의 처음 올바른 대답인 것 같아요. 프란치스코 사베리오. 인도, 일본, 중국까지 선교하시려고 꿈꾸다가 이제 가는 배 안에서 이제 돌아가시는데, 그 프란치스코 사베리오는 진짜 포교 사업에 수호성인 다와요. 안 간 데가 없으니까 아시아 전체에. 예. 그런데 데레사 성녀는 분명 다만에서만 열여덟에 들어가서 스물네 살에 기억해봐야 한 육 년 정도 수도 생활한 것밖에 없는데 포교 사업에서. 이 소화 데레사가 살아있을 때가 아니고 돌아가시고 난 뒤에 영적 일기 소화 데레사 자서전 이게 알려지면서 그 수도원 안에서 순간순간의 기도가 선교사들을 위한 기도가 그렇게 간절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베리오 성인은 발로 뛰었는 수호 성인이라 그러면 소화 데레사 성녀는 기도로서 선교 사업의 기초를 이렇게 하는 거다. 선교는 기도하고 발로 뛰고, 이게 우리 교회가 두 분을 어, 포교 사업의 수호 성인으로 모시고 있는 이유예요. 그래서 어제 이제 소화 데레사 성녀 축일을 잘 지내고 오늘은 수호천사, 수호천사. 마니또 하는 말 들어봤어요? 마니또 안 들어봤어, 소피아는? 들어봤지? 이게 마니또 친구라는 뜻이에요. 근데 네, 요즘은 그걸 보니까 조금 영어로 단어를 좀 달리해서 멘토라고 많이 써요. 멘토. 어, 멘토. 근데 그 멘토의 본 좀 단어는 라틴말로 하면 네, 마니또예요. 마니또. 그 마니또가 뭔가 하면 친구라는 뜻인데 보호하는 친구예요. 네. 그래서 마니또 게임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마니또 놀이가 어떤 놀이인가 하면 내가 뭐 데레사하고 이제 데레사가 모르는 가운데 내가 데레사의 마니또가 되는 거예요. 예.
저희들 신학교 때 한 한 달씩 이렇게 했어요. 어떨 때는 뭐 짧게는 일주일, 뭐 어떤 축일을 앞두고 그 사람을 위해서 제일 먼저 기도하고 그 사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 소피아는 또 잔다 봐라. 무엇을 필요로 하는, 꿀밤을 필요로 하는가, 지금 안 자기 위해서는. 예. 가장 가까이서 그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알아채지 못하도록, 알아채버리면 재미없어요. 예. 알아채지 못하도록 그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기도해주고, 이게 마니또예요. 예. 수호천사 놀이라고도 이야기해요. 우리말로 잘 번역을 하면. 그래서 어, 신학교 때 이제 서로서로 뽑아요. 모르게. 그래서 어떤 친구는 나의 마니또가 돼. 나는 누구의 마니또가 돼. 이래서 이제 기도도 하고 그 친구 방 딱 보고 외출 나간 딱 하면 싹 가가 청소도 싹 해놓고 뭐 이렇게 모르게 해야 돼요. 일단은 아, 내 마니또가 왔다 갔구나 하는 거는 알아도 누가 내 마니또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달 지나고 서로 마니또 발표를 해요. 네. 그러면 짐작 가던 친구가 아, 내 마니또였구나 할 때도 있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친구가 내 마니또였을 때도 있고 그래. 그러면 그때 나는 누구의 마니또로서 뭐 한 달을 생활했다. 아, 그 친구 내가 생각하던 것보다도 참 뭐 이렇더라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도 하고 되게 가까워져요. 서먹서먹한 것도 좀 없어지고, 어, 그런 게 바로 수호천사 놀이다. 수호천사의 개념이 그런 거예요. 어, 이 육신의 눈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 오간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한테는 천사 눈에 안 비니까 어떻다? 없다. 천사가 어디 있노? 있거든 한번 데리고 와봐라 할지 몰라도 우리가 이 영적인 마음으로 영적인 눈을 하느님의 그런 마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바로 천사가 안 보이지만은 이 마음에 나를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하느님의 힘, 그 하느님의 힘이 어떤 친구를 통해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나한테 주어지는 바로 그 사람이 나의 수호천사죠. 꼭 그게 뭐 보이지 않는 그런 뭐 하늘의 존재가 아니라 바로 이 세상을 살아, 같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나의 수호천사가 얼마든지 가능하다, 있을 수가 있다. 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 수호천사.
어. 확실히, 확실히 우리 울타리는 영적으로 사는 분들이 많아요. 네. 오늘 오전에 본당에서도 아, 자기 수호천사 손 한번 들어보라 이러니까 한 두 사람 딱. 확실히 여러분들은 숫자도 본당에 아침에 한 칠십 명 나왔는 것 같은데 둘이 딱 드는데 우리는 뭐 한 서른 명도 안 되는데 그진 많은 사람이 들. 우리가 영적으로 살고 있다는 표시예요. 그만큼. 예. 누군가의 참으로 도움이 없으면 내 혼자서는 안 된다는 되게 겸손한 사람들이거든요. 아니 내 혼자 힘으로 다 내가 하지 뭐 이런 사람한테는 천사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천사의 존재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으면 여러분 무엇이 문제가 되는가 하면 무서운 악의 세력의 힘도 전혀 못 깨닫는다는 거죠. 여러분 악이 어디 눈에 보여요? 예. 그러나 없어요? 있어요. 그죠? 예. 그런 이 악의 세력도 분명히 영적인 삶을 사는 사람한테 그게 느껴지는 거지 그냥 뭐 눈에 보이는 이 오간으로 사는 사람한테는 천사도 없고 악의 세력도 없고 지가 다 지 혼자 지 힘으로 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 사람은 정말 어, 있는 그대로 우리의 모습을 볼 때 그렇게 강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누군가를 어, 내가 보호해주고 또 그게 부모님이 되든 옆에 누가 친구가 되든 예, 내가 또 누군가를 보호해주고 이런 게 바로 수호천사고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꼭 필요하고 또 어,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천사가 돼줘야 된다. 아멘. 네, 우리 울타리에는 많은 안젤루스 천사, 어, 영어로는 엔젤, 또 우리말로 천사들이 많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아, 참 빵 잘 만들어요. 아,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아, 진짜 맛있다. 어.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음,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이, 삼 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어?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이, 삼 일은 또 되더라고요.
예, 냉동실, 냉동실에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음, 이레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음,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우리밀 음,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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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